나는 꿈속에서 꽤 높은 공무원이었고 이 무슨 관청 같은 데서 근무했는데 사람들이 모두 부지사님이라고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꿈에서 깨어 스스로 기뻐하면서 말했어요. 내가 공무원이 되어 부지사까지는 되는 게 아니겠는가. 그래서 앞으로 꿈속에서 앞으로 나갔더니 어떤 관리가 나타나서 물었어요. 자네는 자네가 그 행정고시에 합격하지 못하게 된 이유를 알고 있는가? 그러니까 나 잘 모르겠잖아요. 왜, 왜 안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고 답했더니 관리가 사람을 시켜서 나를 데리고서 이리저리 돌면서 후원 뒤쪽으로 갔는데 큰 가마솥 하나에 많은 골뱅이들을 삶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그 골뱅이들이 나를 보자마자 사람 소리를 내면서 네가 나를 죽였지, 네가 나를 죽였지 하면서 내 이름을 부르면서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그 전에 골뱅이를 많이 잡아먹어서 그렇구나. 이래서 나는 즉시 참회하는 마음이 생기게 돼서 평상시 참회하면서 염불하던 대로 정성을 다해서 반성하면서 참회하면서 그 골뱅이들한테 나미아불타불 나미아불타불을 열심히 불러줬던 것입니다. 아주 한참 동안 그렇게 불러줬는데 그 부르자 한참 부르고 나니까 이 골뱅이들이 모두 아주 예쁜 앵무새로 변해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숲으로 날아가는 것이, 산으로 날아가서 아름다운 숲에 다 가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보였어요. 그런 꿈을 꾸고 나서 나는 행정고시에 합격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사는 시청에서 근무하다가 다시 도청으로 올라가서 도청에서 과장을 하다가 정말로 내가 꿈속에서 보았던 대로 부지사까지 승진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지사에서 정년 퇴임을 한 다음에 또 부지사고 과장이고 있을 때 내가 봐줄 수 있는 사람, 내 처지에서 봐줄 수 있는 사람은 다 봐주고 정성을 다해서 해서 인기가 참 좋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국회의원에 출마를 했어요. 그래서 한 번 합격, 한, 한 번 당선됐고, 또 뭐 그 전에 공무원 할 때 하듯이 사람들한테 잘 대접해주고, 저는 특징이 그때 특징이 그거였습니다. 누가 무슨 부탁을 하면 무조건 해주겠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얘기를 해주겠다고 얘기를 하고 그걸 완전히 노트에다 적어가지고 가서 실제로 그 사람 부서들한테 다 부탁을 해가지고 이렇게 잘 알아보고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다 되는 것만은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더라도 삼 일 만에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해요. 당신이 이러이러한 부탁을 했는데 내가 알아보니까 그건 영업부에서 하는 건데 영업부 부장, 과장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더 회의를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다. 그 다음에 사 일 후에 또 다시 전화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회의를 거쳐서 우리가 이렇게 예산을 이렇게 사용하고 이렇게 집행이 돼, 계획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걸 아무리 제가 좀 이렇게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해도 이게 그런 사정 때문에 안 되게 됐습니다. 다음 기회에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일이 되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전화를 해주면 그건 안 해준 게 아닙니다. 정성을 다해서 저 사람이 애를 썼는데 아, 애를 썼지만도 일이 안 되게끔 돼 있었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원망이 없고 해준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계속 그런 식으로 무슨 일이든지 부탁을 하면 다 해주겠다고 일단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거죠. 언제든지 안 된다는 말을 해줄 필요가 없고 항상 내가 해주, 해주는데 그리고 이렇게 삼 차에 걸쳐서 항상 전화를 해주면서 어떤 경우에는 어떤 어려운 부탁을 했는데 그런 그, 그 한번 회의해 봐야 되겠습니다. 한번 전화한 다음에 두 번째 전화했더니 그래서 이번에, 이번에 이제 회의할 마지막 회의의 결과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마지막에 가서 다시 또 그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혹시 그 사람이 지금 전화하신 분의 아들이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제가 뭐 큰 거 해드리겠는데 그렇지 않다면 어렵습니다. 이 일은 참 어렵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면 그 사람이 그 안 해준다는 것에 원망을 할 수가 없죠. 이 사람이 최선을 다했는데도 안 됐구나라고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한 번 당선되고 삼선 의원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꿈은 사실은 살생은 사람의 앞길을 가로막기에 절대 금지해야 된다는 것이 이제 알려진 사실이잖아요. 골뱅이를 많이 잡아먹는데 골뱅이를 그, 그 꿈속에서 왜 안 되는지 가르쳐 주겠다 해가지고 가보니까 후원으로 돌아가서 보니까 그 큰 가마솥에 골뱅이를 삶아가지고 그것들이 막 나를 보더니 원망을 하고 나는 네가 나를 죽였지 하면서 그러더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참회를 하고 그들을 위해서 나미야불탑을 염불을 열심히 해줬더니 이것들이 앵무새로 변해가지고 다 행복한 곳으로 천도가 됐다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시험을 봤더니 행정고시에 정말 합격하고 부지사도 됐고 그 다음에 선정을 많이 베풀었어요.
아까 제가 얘기한 선정 같은 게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사실 굉장히. 또 이분이 어떻게 했느냐. 자기가 과장일 때 아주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는 과장이 아니고 제일 식권, 총무 그 예산 담당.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에 있는 팀장들이나 뭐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을 부탁할 때는 항상 자기가 내려가서 자기가 사무실로 걸어 내려가서 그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해야지 너, 너 좀 올라오시오 뭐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밑에 사람들이 얼마나 존경스럽겠어요, 그 사람이. 그래서 아, 뭐 이렇게 내려와서 말, 과장님까지 여기까지 내려와서 말씀하십니까? 하면, 야, 이 사람들아, 당신들은 바쁘잖아. 과장인 내가 덜 바쁘니까 내가 걸어와서 내려와서 얘기해야지. 이렇게 한, 그렇게 선정을 베푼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것은 언제든지 찾아가서 항상 좋게 직원들한테도 휴가 뭐 볼 수 있는 거, 뭐 이득이 될 수 있는 걸 항상 연구해가지고 좀 이렇게 도와주고 했다는 것이죠. 그런 걸 선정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선정을 베푸는 거죠. 내가 권력을 받아가지고 뭐 어떤 사람이 뭘 뭔가 대가를 해야만 해줘야 될 것도 아무 대가를 받지 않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잘 해주고 그런 걸 모르겠습니까? 시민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국회의원도 삼선까지 했어요. 또 부처님에게 강력하게 공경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에, 관직에는 원래, 원래 정해진 몫이 있어서 가혹하게 뭔가를 달라고 요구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상황을 보면 다 알죠. 자기도 내가 뭐 장관까지 할 인물이 못 되고 상황이 못 된다는 걸 본인이 더 잘 압니다. 자기 상황이 처지가 이렇다는 걸 다 알게 되잖아요. 또 어떤 사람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한 사람은 마음이 착하고 아주 염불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어요. 평상시에 다른 것을 위해서 염불을 많이 했는데 그 명문 여고를 졸업한 여자 사무관 둘이서 너무나 많이 싸우는 거야. 서로 승진하려고, 서기관 승진하려고 너무나 많이 싸우니까 윗사람이 볼 때 이 사람도 사무관이 염불하던 점잖은 사람은 뭐 욕심도 안 가지고 이 사람은 아주 열심히 염불만 하고 있었고 같은 사무관이지만 이 사람도 대상자였죠. 근데 이 사람들이 워낙 싸우니까 지들끼리 하다가 둘 중에 하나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이 사람은 염불만 하고 있었고, 이 사람들이 너무 지나치게 승진하려고 서로 과욕을 부리니까 이 위에서 할 수 없이 엉뚱한 이쪽 사람을 이 염불하던 이 불자님을 승진시켰어요. 그래서 생각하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서기관이 딱 된 거야.
이렇게 부처님의 불력은 대단히 신기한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했지만 미국에서 신약이 개발됐는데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나서 거기에 신약이 있으니까 그 약을 갖다 먹으면 된다고 가르쳐줘서, 아니 여기서 꿈을 꿨는데 미국에서 유학했던 오빠 꿈에도 그런 게 보여가지고 그 오빠는 살기 쉽잖아요. 옆에 있는 학교니까. 그거 찾아가서 이 약을 다 주시오 그랬더니 그 사람이 깜짝 놀라더라는 거 아닙니까? 이 약은 오늘 출시한 약인데 어떻게 알았냐 이거. 이게 바로 관세음보살님의 백이죠. 관세음보살님의 지혜로 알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아무것도 또 아닙니다. 뭐 어떤 사람이 작곡가가 뭐 작곡, 작곡을 하려고 골머리를 쓰고 있는데 갑자기 꿈속에서 어떤 음악이 들렸어요. 그래서 깨자마자 바로 우선지에다 그려서, 그리고 그걸 피아노에 연주해 보니까 되게 아름답거든. 그래서 그 음악을 내놨는데 그게 공전의 히트, 세계적인 명곡이 되고 막 그렇습니다. 거의 다 그런 형입니다. 여러분, 또 회사를 하는 사람이 어떤 아이디어를 관세음보살님이 가르쳐줘요. 꿈속에서. 그 그대로 하면 그냥 대박이 나는 거죠. 그럴 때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대박입니다. 이렇게 지혜를 구해야만 지혜가 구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염불하고 매사에 염불하고 항상 명랑하고 기쁜 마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